공정사회를 위한 영화나 드라마가 쏟아집니다. 제보자, 베테랑, 귓속말, 비밀의 숲. 공정사회를 열망하는 우리 관객이나 시청자들에게 사이다 같은 허구입니다. 사실이 아닌 작가가 구성한 이야기, 즉 허구입니다. 그런데 영화보다 드라마보다 허구 같은 최순실 사태가 터졌습니다. 허구보다 현실이 더 드라마 같다고 모두들 탄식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끈질기게 기자 드라마가 나왔습니다. 물론 한국적 현실을 반영하기 위해 언론뿐 아니라 검찰이나 재벌도 나왔습니다. 양념으로 정치인도 등장합니다. 기자나 언론이 중심이 된 기자 드라마, 즉 언론 드라마는 시청률이나 임팩트 면에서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드라마 조작은 시청률은 좋았으나 대중적 화제를 불러일으키는 데 실패했습니다. 아르곤은 시작하더니 끝났습니다. 처음부터 8부작으로 기획됐지만 짧은 드라마다운 강한 톤이 없었습니다. 시청률이나 임팩트에서 다 실패한 셈입니다. 기자 드라마 아르곤과 조작은 시청률과 상관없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했습니다. 미국 영화 스포트라이트만큼 스포트라이트를 받는데 실패한 것입니다. 아르곤과 조작에 대해 한국적 현실이, 그러니까 리얼리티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영화나 드라마의 허구가 대중의 감성에 닿지 못한다는 평론이 주류입니다. 물론 영화 스포트라이트만큼 시나리오나 연출력 그리고 연기력에서 함량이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조폭 드라마나 영화 그리고 검찰 영화나 드라마만큼 현실을 파헤치는데 실패했기 때문인가? 아니면 그만큼 허구를 구성하는데 미흡했던가? 또 아니면 기자 드라마에 대한 평가를 내리고 또한 화제를 불러일으켜야 하는 언론에서 불편하기 때문에 일부러 외면한 것인가? 그렇다면 자신들의 진실이 타인에 의해 까발려지는 것은 왠지 꺼림직할 것이라는 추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르곤의 8부작 종영은 의도라기보다 자신감이 없이 달려든 제작자들의 자기 고백 같은 것이 아닐까요? 만든 사람이 자신이 없으니 보는 사람이 흥미를 못 느끼는 것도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냥 대세를 타기 위해 무작정 아르곤을 제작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마저도 듭니다. 2015년 말 미국에서 석 달 뒤 2016년 2월 한국에서 개봉한 스포트라이트는 실제 미국 보스턴에서 발생했던 실제 상황을 영화로 만든 것입니다. 성당 신부가 상습적으로 아동 성추행을 범했고 카톨릭 교회의 수장인 추기경이 사실을 은폐한 상황에서 구독자 대다수가 카톨릭 신자인 보스턴 글로브라는 신문은 탐사 기획을 통해 진실을 폭로했습니다. 실제로 이 기사를 보도한 스포트라이트 팀은 퓰리처상을 수상했습니다. 보스턴 글로브는 스포트라이트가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최우수 작품상에 호명된 직후 환호하는 배우들의 사진을 일면에 대문짝하게 내보냈습니다. 시상식 현장에는 극중의 실제 사건을 보도한 기자들 일부도 초청받았습니다. 배우들은 실제의 기자들에 대해 존경감을 공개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아르곤의 아르곤처럼 스포트라이트의 스포트라이트는 탐사 기획팀의 명칭이었습니다. 아르곤은 물체의 산화를 막는 원소의 명칭으로 드라마에서 아르곤은 진실의 산화를 막는다는 뜻에서 탐사 기획팀의 명칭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는 집중 탐사로 번역하면 되고 그냥 일상적으로 쓰는 언론관계 용어입니다. 요즘 잘 나가는 JTBC의 탐사 기획물의 제목도 스포트라이트입니다. 탐사 기획 보도란 단발성 기사가 아닌 장시간을 통해 사전에 기획하고 심층 취재하여 어느 한 테마만을 집중적으로 보도하는 것입니다. 탐사란 영어 단어 investigation의 번역어로 우리에게 왠지 모르게 자연과학 탐사의 느낌을 주지만 형사들이 수사하거나 기자들이 취재하는 것 역시 탐사입니다.
다매체시대에서 매체를 차별화하기 위해서는 속보 경쟁이나 단발성 스트레이트 기사보다 탐사 보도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한국 언론이 소홀히 해온 탐사 보도가 제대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정보공개법의 개정 등 외부 환경의 변화도 물론이지만 언론 내부의 의식 변화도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남 탓하는 보다 자기 반성이 우선되어야 한다면 무엇보다도 우리나라의 언론 문화를 확 바꾸면 됩니다. 결과물이 이른 시간 안에 나오지 않으면 데스크는 물론 사내 기자들도 곱지 않는 눈으로 보기 때문에 탐사보도에 충분한 시간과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여기에도 빨리빨리 문화가 기성을 떱니다. 기자들이 빨리빨리 문화를 우리 사회의 고질병이라고 열심히 비판하지만 자기들도 그 틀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충분한 시간은 외적 문제지만 충분한 준비는 자신의 문제입니다. 특히 신문에서 과로사 등 산업재해가 빈번한 만큼 기자의 업무량이 많은 것만으로도 변명할 수 없습니다. 팩트가 부족하면 기사도 소설이 되고 결국 조작의 유혹에 빠집니다. 그런데 팩트는 투여한 시간에 비례합니다. 열심히 뛰어다니는 수밖에 없습니다. 열심히 팩트체크가 안 되니 조작이 가능합니다. 한국만큼 언론 조작이 쉬운 나라가 어디 있을까요? 한국만큼 언론 조작의 피해가 큰 나라가 어디에 있을까요? 언론도 학계도 본업보다 딴 데 정신을 팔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란 다름이 아니라 한 우물만 파는 것입니다. 그런데 펜대를 휘두르고 먹고 사는 한국의 전문가는 한눈 팔기에 너무 매달립니다. 특히 정치에, 권력의 줄세우기에. 그런 기자의 모습을 드라마나 영화로 담으면 보는 사람들의 흥미를 끌지 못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가짜뉴스 본물에 당황하는 미국 언론에서 스포트라이트 팀은 시간과 끈기로 또한 편집진과 기자들이 뭉쳐 탐사 보도의 특종을 해냈습니다. 그래서 영화 스포트라이트가 관객 동원력은 물론 임팩트를 발휘한 것입니다. 물론 아카데미 최우상 등 수상복도 자연히 굴러온 것입니다.
단순히 소수의 열정과 정의감에 스포트라이트 하는 것으로 불충분합니다. 아르곤과 조작의 한계인 셈입니다. 막 종영한 아르곤은 처음부터 자신감 없이 뛰어들었던 이유도 소수의 기자의 열정과 정의감만으로 이야기를 끌고 나갈 수 없다는 사실을 제작진 스스로가 너무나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조작처럼 악당들의 악당스러움에 스포트라이트를 맞추었다면 그런대로 시청률이라도 확보할 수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